어, 지난주일 우리는 복음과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잘 기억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복음이라는 것은 어, 복, 어, 복된 복이죠. 그 다음에 음이라는 것은 소리음입니다. 그래서 복된 소리인데, 그러나 성경에서는 원래 원어가 유앙겔리온이다 했습니다. 그 말은 어, 기쁜 소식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원래 뜻은 기쁜 소식이다라는 것이 바로 복음의 원래 의미입니다. 자, 오늘은 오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그 기쁜 소식뿐만 아니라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기쁜 소식, 복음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성령님께서는 과연 우리에게 어떤 큰 은혜를 베푸고 계시는지를 함께 배우고 깨달아서, 아, 성령님 없이는 우리가 살 수 없구나. 성령님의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큰 은혜를 누리며 살게 되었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듯이 성령님과도 함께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첫째, 성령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과 딸, 하나님의 양자, 양녀가 되게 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능하게 해주신 분 누구냐면 바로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 말씀은 원래 예수 그리스도에게만은 적용되는 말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선포하셨는데 그 말 때문에 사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는 신성 모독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자 다른 사람들이 바리새인과 서기관과 장로들이 예수님이 갑자기 나타나셔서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얘기하니까, 아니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면은 하나님과 동등한 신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마리아와 요셉의 아들, 딸, 아들로 태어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느냐 하면서 예수님의 그 말에 대해서 돌멩이를 던지고 신성 모독이다 하면서 십자가로 내몰아 버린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예수님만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 성령님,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선포는 굉장히 무서운 선포이고 우리의 생명을 내놓고 하는 선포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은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 사람은 하나님의 영인 성령님께서 자기 마음에 내주하시는 사람을 가리켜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의 마음이 사단의 악한 영을 따르기도 하고 성령님을 따르기도 합니다. 죄를 선택하기도 하고 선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는 항상 이 갈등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사람은 이러한 갈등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속에 성령님이 아니 계시기 때문에 자기가 생각한 대로 좋은 대로 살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영접하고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거하게 된 사람은 그 이후로 항상 고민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일까 아닐까? 이것이 성령님께서 원하신 것이 아닐까? 이러함으로 우리의 삶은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삶, 그리고 우리가 기도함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인도하시는 삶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을 가리켜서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또한 하나님의 딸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왜, 왜 그러냐 하면은 우리 가운데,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성령님은 양자의 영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양자의 영이다. 그러니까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양자가 되게끔 만들고 하나님의 양녀가 되게끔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 바로 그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양자가 되고 하나님의 양녀가 되어서 하나님의 가족으로 입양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죠. 이전에 생각하면은 차마 우리는 죄인이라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도 없고 그 앞에 엎드려서 차마 눈조차 들을 수 없는 우리들인데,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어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끔 하여 주셨으니 이 성령님 아니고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시간 우리가 주기도문을 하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사람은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영으로, 양자의 영으로, 양녀의 영으로 함께 계지 아니하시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사람은 내 안에 성령님께서 함께 계시구나. 아, 나를 죄인인 나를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삼아주시는구나. 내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끔 만드시는구나. 그 성령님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딸이 된 우리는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게 해 주셨습니다. 이것이 또 큰 은혜입니다. 우리 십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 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은 신분의 변화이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다라는 것은 이 변화된 신분이 누리는, 누리는 특별한 권한, 특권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맏아들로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을 수 있는 특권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하늘에 거할 수 있는 처소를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마련해 주셔서 우리는 하늘나라에서 거할 처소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상속으로 받을 수 있는 상속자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집값이 천정부지로 또 올라서 집이 없는 사람에게는 참 절망을 안겨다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단 백 년을 살 집이 아니라 영원히 살 하나님 나라의 그 거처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저 선물로 주셨는데 성령을 통해서 그렇게 거저 선물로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설령 이 땅에 내가 거할 처소가 없더라도 죽음 이후에 영원토록 거할 아름다운 처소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마련해 주셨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 문이 열리고 성령님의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음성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이것이 바로 성령님의 음성이었습니다. 그 성령님의 음성은 지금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그 음성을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해서 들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가문에 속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둘째, 성령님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님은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는 분이시다. 우리 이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자, 사람은 자신보다 연약한 사람을 대하는 다양한 태도를 보입니다. 그래서 자신보다 연약한 사람을 외면하기도 하고 자신보다 연약한 사람을 싫어하기도 합니다. 또 자신보다 연약한 사람을 심지어 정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성령님은 연약한 우리를 도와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연약한 우리를 아끼시고 또 사랑하시고 또 도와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소개해주고 있는데, 성령님은 어떻게 우리를 도와주시느냐? 기도를 통해서 우리를 도와주고 계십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한다라는 말은 기도를 할 줄 모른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너무 연약한 상태에 빠져 있다 보니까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몰라서 할 말을 잊어버린 상태에서 신음을 하고 있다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어려운 상태에 빠지게 되면은 정말 할 말을 잊어버리고 무슨 말을 했지 못해서 그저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신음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때 그 연약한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함께 신음하고 함께 아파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탄식으로 기도해주고 계신다라고 오늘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신뢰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은 우리 연약한 기도자이지만은 성령님 때문에 기도의 힘을 얻고 또 기도의 능력을 얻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할 줄 모르는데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어 주셔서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를 대신해서 기도해 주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탄식하고 할 말을 알지 못할지라도 그렇게 우둔한 기도자일지라도 성령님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는 사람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이십칠 절 말씀 같이 읽을까요? 시작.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그러니까 탄식으로 기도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성도를 위해서 성령님이 똑같이 탄식으로 기도를 도와주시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해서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왜 연약한 우리를 도우시며 기도할 때 함께 탄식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해 주시는 것일까요? 그것은 기도하는 자와 협력해서 합력하여서 하나님의 선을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그 속에 담겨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입니다. 맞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맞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연약해서, 연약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못해서 탄식하고 있는데, 그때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탄식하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간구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성령님께서 함께 협력, 성령님과 함께 협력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고 도와주시고 도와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선택하지 아니하고 선을 선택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릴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님의 도움 없이는 우리는 결코 선을 행할 수 없다라는 것이 오늘 말씀입니다. 천구백칠 년 일월 육일 평양 장대흥 교회에서는 저녁 사경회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하루, 이틀, 삼흘, 열흘, 십삼 일 지나갔지만은 왠지 모르게 이 저녁 집회가 정말 뭐랄까 성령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충만히 경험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십사 일째 저녁에, 그날 저녁에는 누가 말씀을 선포했냐면은 길선주 장로님이 말씀을 전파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회중 앞에 서서 공개적으로 자신의 죄를 통회하는 탄식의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이렇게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아간과 같은 자입니다. 내 때문에 하나님이 복을 지금 우리 회중에게 내려주고 못하, 내려주지 못하고 계십니다. 바로 저 때문입니다. 약 일 년 전에 내 친구가 임종할 때에 나에게 한 가지 부탁을 했습니다. 길장로, 나는 이 세상을 떠날 것 같으니 내 재산을 잘 정리해 주시오. 그런데 내 아내는 세무에 약했기 때문에 이 재산을 어떻게 정리해야 될지 모르오니 길장로가 좀 도와주셔서 도와서 이 재산을 잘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장로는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잘 해주겠노라고 걱정하지 말라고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미망인 재산을 관리하다가 이 길선주 장로는 미화 백 달란트 상당의 금액을 사취했다고, 내가 바로 아간의 죄, 아간의 죄처럼 내가 그렇게 미화 백 달러를 훔쳐낸 사람입니다 라고 그 모인 모든 성도들 앞에서 자신의 죄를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내 때문에 지금까지 십삼 일 동안 저녁 집회가 진행되었지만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이 가운데 임하게 되지 못했습니다. 죄인은 저를 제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내일 당장 그 미망인에게 그 전액을 내가 돌려주겠습니다 라고 선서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길선주 장로의 예기치 않은 고백은 그곳에 모인 사람들의 약한 심령을 주님께로 향하게 만들었습니다. 길선주의 회개가 있는, 있은 후에 그렇게 무겁게 짓누르던 방해의 장벽은 불안간, 벼랑간에 무너져 버리고 거룩하신 하나님이 친히 역사하게 되셨습니다. 이에 이기람 선교사는 기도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시다 라고 기도 인도를 했는데 그 통성 기도가 그 온 예배당을 울리게 만들었습니다. 탄식 소리가 여기저기서 나왔습니다. 연약한 사람들의 그 모든 죄인이 탄식 소리가 하늘나라에 위에서 함께 외쳐나갈 때 그 선교사는 마치 이 한국인들의 기도 소리가 하늘 보좌를 향해 사자가 포효하는 것처럼 그러한 강한 소리로 그들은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연약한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말로 할 수 없는 이 죄를 탄식으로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서 말로 할 수 없는 탄식으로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끔 도와주십니다. 악이 아니라 선을 행하도록 도와주십니다. 이것을 가능케 하시는 것은 성령님의 역사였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지금도 연약한 우리가 탄식으로 기도할 때, 진심으로 기도할 때 성령님께서는 그 연약한 우리를, 우리를 무시하거나 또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의롭게 만드시면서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켜주는 이 놀라운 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아가게끔 만드는 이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끔 만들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이고 그것이 복음입니까? 성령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셋째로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도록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사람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지금 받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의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삶을 닮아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 사람의 본분입니다. 원래의 목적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것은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는 영이라 우리가 본 적이 없습니다. 또한 성령님도 영이라 우리가 본 적이 없습니다. 우리 눈으로 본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이 우리가 본받을 하나님의 형상의 구체적인 모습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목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본을 받아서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본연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맏아들이 되게 하셨다라는 것은 바로 이 뜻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자녀들이 맏아들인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도록 계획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삶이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지를 깨닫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워싱턴 포스트 기자였던 로라 블루멘펠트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이 여인이 자기 아버지와 함께 예루살렘을 관광하게 되었습니다. 이 관광하다가 그런데 뜻밖의 테러범에게 총탄을 맞았는데 그 아버지가 총탄을 맞고 쓰러졌습니다. 끔찍한 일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감사하게도 그 아버지는 죽지 않으셨지만은 몸에 큰 상처를 입게 되었고 힘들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본 그 딸은, 그 기자는 내가 반드시 이것을 복수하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자는 이스라엘로 파견을 받게 되었고 거기서 기자로 근무하게 되었습니다. 기자로 근무하면서 이스라엘의 법원 기록을 뒤졌습니다. 십이 년 동안 뒤져서 결국은 이 범인을 찾게 되었습니다. 가보니까 이 범인은 이십오 년형의 선고를 받고 교도소에서 복역 중에 있었습니다. 복수심에 불탄 그녀는 피해자의 딸임을 숨긴 채 이 범인과 그 가족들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만나면 만날수록 하나님께서, 성령님께서 이 여인의 마음을 만지시는데 결국은 이 여인이 결론을 내렸는데 어떤 결론을 내렸냐면은 복수는 동물의 본능이다. 복수는 동물적인 본능이다. 이러한 동물적인 복수가 아니라 범인으로 하여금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한다면은 이것이 진정한 사람의 복수가 될 것이다.
범인으로 하여금 자신의 잘못을 깨닫게 하는 것이 진정한 사람의 복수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로나는 이 범인의 가석방을 위해서 법원에 청원서를 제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범인이 감옥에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로나는 아버지와 함께 석방된 이 테러범의 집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용서를 구하는 그의 가족들과 함께 뜨거운 포옹을 나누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녀가 말하기를 테러범에 대한 진정한 복수는 용서와 화해다라고 말씀합니다. 테러범에 대한 진정한 복수는 용서와 화해다. 여러분, 이것이 결국 누구의 모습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았습니다. 원수조차도 사랑하고 자신을 십자가에 매달린, 매달게 만드는 그 모든 사람조차도 용서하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닮았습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는 사람인데 그때 성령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성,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사람은 그 삶 속에서 예수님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에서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 성령님은 우리에게 복음입니다. 기쁜 소식입니다. 왜냐하면은 성령님은 양자의 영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셨습니다. 또한 성령님은 연약한 우리를 기도로 도와주시며 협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도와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가도록 우리를 정하게 하시, 정해 주시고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의롭게 해주시고 우리를 영화롭게 해주고 계십니다. 성령님 없이 어떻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